선아의 하루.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핑돼와 살구한테 개껌을 줄 거예요. 개껌을 주는데 그 개껌을 줬을 때 살구의 반응이 되게 귀엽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살구와 핑돼의 반응을 지켜볼 겁니다. 한번 줘볼까요? 지금 살구는 노즈워크에 꾹꾹이를 하고 있는데 오니까 이게 무슨 일이지 하는 거예요. 살구가 밥을 먹고 나면 이렇게 노즈워크에 꾹꾹이를 하거든요. 그럼 맨날 만져보면 침범벅이에요, 되게. 해봐. 싫어? <laughs> 그래서 일단은 먼저 개껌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핑돼 살구 일로. 사실 이게 하나를 다 주기에 살구한테 많긴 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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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살구 달라고 달라고. 네, 핑돼 따라해요. 점프한 저한테 제 다리에 매달. 아! 그리고 살구는 승질이 나면 저의 발가락을 뭅니다. 일단 핑돼 하나. 앙. 그리고 여기 여기 아, 알았어 알았어 살구 여기 살구 여기. 어, 어 어디 갔어 살구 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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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안돼 핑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핑돼 너 핑돼 핑돼 뱉어. 너 거 아니야. 뱉어 뱉어. 아이고 살구를 하나 줄게요. 저 욕심쟁이 새끼가. 어디 이렇게 도망을 가요. 그러면 살구가 저걸 큰 걸 주면 저렇게 도망을 가요. 핑돼는 지금 에이에스엠알 해 핑돼? 살구 일로 와. 갖고 와. 갖고 와. 너 이거 하나 더 먹으면 안 돼. 갖고 와. 아야. 핑돼 살구 살구. 쟤 물 마시고 싶은데 저거 물고 물 마셔요. 쑥 도망가고. 너는 살구 먹던 거 먹고 핑 살구가 이거 먹어. 물 먹을 때 저거 물고 물어요. 지금 마음 급해서 도망가는 것 봐. 쏙. 귀여워. 핑대는 살구 거 빼어 빼서 먹으려고. 핑돼 살구게 먹고 싶었어. 음.
저기가 완전 안전지대예요, 살구한테. 이제 살구도 좀 있으면 저기 못 들어갈 때가 있을 텐데. 지금도 닫고 있죠, 얘. 사료를 넣어. 그럼 한번 노지와서 해볼까요? 얘들아! 일로 와. 어, 다 튕겨 나왔어! 잠깐. 살구야, 너 찾아봐. 살구도 꽤 잘 찾아 먹어요. 핑돼 미는 것 봐. 핑돼 욕심쟁이야. 그러, 저렇게 보여도 핑돼가 막 그러지는 않아요. 핑돼가 물지는 않아요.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어요. 돼지다 보니까. 식탐이 강하다 보니까. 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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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으유. 꾸역꾸역. 너도 이제 거기 못 들어간다, 알지, 살구야? 너 이제 거기 못 들어가? 살구 일로 와. 살구 그거 누가 줬어? 엄마가 줬어. 그거 잊지 마. 엄마가 준 거야. 아이고 귀여워. 다 흘려, 다 흘려. 피글렛 같아. 저 머리 닿는 것 좀 봐. <laughs> 귀여워. <laughs> 이제 살구 배부른가 봐요. 저렇게 먹는 거 느려주면 배부른 거거든요. 살구 풀샷. 어, 뭐야, 왜 갑자기 나왔어. 살구 안녕. 이제 끝이야. 다음에 또 먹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너 왜 그래? <laughs> 안녕.